구약성경 시편 137편 말씀 보겠습니다. 137편 1절에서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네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지난주 그리고 오늘 또 강단 말씀을 통해서 예배 회복의 중요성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예배를 가장 중요한 위치에 놓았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새롭게 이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예배를 우습게 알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기 시작하고 무시하기 시작하고 이럴 때면 항상 뭐가 찾아왔죠? 재앙이 같이 찾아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스라엘이 응답받고 축복받던 그 시절은, 그리고 반대로 이스라엘이 멸망받고 저주와 재앙 가운데 무너지는 그 시절을 보면은 그 기준은 국가력도 아니고요. 그 기준은 그 나라의 왕의 리더십도 아니었고 경제력도 아니었고 예배였습니다. 예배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읽었던 본문입니다. 다윗 시대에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가장 앞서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영화로웠던 시절을 다 지나가고 오늘 시편 137편은 이제는 그 상황이 많이 변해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137편 1절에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한 BC 580년경에 이스라엘의 중요한 사람들은 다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왕들도 끌려갔고요. 관직에 있는 사람도 끌려갔고 또 귀족들도 끌려갔고 또 성전에서 중요한 일을 맡았던 사람들 다 끌려갔습니다. 그 이유는 예배를 소홀히 여겼기 때문에 예배를 우습게 알다가 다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재앙이 찾아왔습니다. 왕은 어떻게 끌려갔죠? 두 눈이 뽑혀서 끌려갔고요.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목에 손에 쇠고랑을 차고 끌려가고 언어를 잃어버리고 자유를 상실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름다웠던 예루살렘 도시 성전은 다 무너지고 성전은 완전 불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기들의 부인들은, 와이프는 바벨론의 남자에게 다 짓밟혔고요. 그리고 그 자식들은 바벨론의 그 남자들의 칼에 다 목이 베었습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강제 노역으로 끌려가서 죽도록 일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예 생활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시편 137편 1절 말씀처럼 이 바벨론 강변에 앉아 있으니까 뭐가 생각나냐면 시온의 땅, 내가 살았던 그 고향, 죽었던 가족들, 자식들, 부인들, 두고 온 땅, 이런 것들이 계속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아내는 뺏기고 자식들을 죽은 걸 생각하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계속 서럽게 울기 시작하는 거죠. 그 강변에 앉아서 그 이방 땅에 가서. 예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예루살렘 언덕에서 뛰어놀던 그 시절을 생각하니까 그때가 너무 그리운 거예요. 예.
그런데 오늘 자기 현실을 보니까 예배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예, 서러운 거죠. 피눈물 나는 현실이에요. 예. 자기가 하고 싶은 일도 아니고 시키는 일을 이제 죽어라 해야 되는 거죠. 노예죠, 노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제 돌아가기는 너무 멀리 와버린 현실. 그래서 그렇게 울고 있는데 바벨론 사람들이 노래를 불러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게 이제 3절에 나오죠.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바벨론 사람들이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막 농락하면서 노래를 불러보라고 하니까 그랬더니 4절에 뭐라고 하죠? 우리가 어찌 이방 땅에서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냐. 예, 그런 상황인 거죠. 재앙이 들어닥치고요. 가족이 죽고 나라를 다 빼앗기고 그러고 나니까 뭐 하죠? 그때 이제 후회하는 거예요. 예. 저는 이 말씀 보는데 제 모습 같더라고요. 예. 다 뺏기고 나니까, 어려움이 나한테 찾아오고 나니까 그때 비로소 옛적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때 후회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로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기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그러면서 맹세하죠. 이제는 내가 세상에서 진짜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간의 본분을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일 가지고 살아야겠다. 그러면서 그 갈망에 대해서 그 뒤에 계속 나오죠. 내가 아무렇게나 살면 아예 차라리 그냥 불고가 돼버릴 정도로 그런 고백들을 이제 해나갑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우리는 조금 불편하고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삶이 얼마나 행복한 삶인지 다 빼앗기고 나면은 그때 알게 돼요. 아, 그게 진짜 귀한 거구나. 그게 진짜 소중한 것이구나. 뭐 맞는 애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 예배가 귀하다 생각하는 제 인생에 한 번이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한 번은 이게 고생하니까 다 그런 거, 고생과 관련되더라고요. 두 개 다. 하나는 중학교 2학년 때 저기 여기 1호 청년도 있는데 같이 백령도 해병대 캠프를 갔다가 저희는 놀러 간지 알고 이제 막 슬리퍼 신고 갔는데 배장영 목사님이랑 셋이 갑자기 뺑뺑이를 돌리더니 이제 막 울었거든요. 서로 막 삐갖고 <laughs> 울고. 그 다음날 이제 그 시골 교회를 갔는데 너무 예배가 그냥 귀하더라고요. <laughs> 도피성, 예. 훈련을 피할 수 있는 도피성. 예. 진짜 도피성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다 군대하고 관련됐는데 죄송합니다. 그 신교대 가니까 그 사주 훈련 받는데 얼마나 그 첫 일주일이 길던지, 예. 전혀 적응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냥 교회를 갔는데 뭐 메시지가 뭐 이렇게 막 그런 뭐 우리 뭐 다락방 복음 메시지도 아니에요. 그냥 막 초코파이 주고 막 <laughs> 분위기 확확 띄워주고. 근데 그냥 그 교회에 앉아서 잠깐 기도하는 게 그게 너무 귀하더라고요. 예. 아, 왜 이거를 내가 예일교회 있을 때는 몰랐을까? 뭐 그런 맞는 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 같아요. 그 전에 이런 재앙이 오기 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나와서 경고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나왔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왔고 계속 경고했어요. 너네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예배를 소홀히 여기면 안 돼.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면 안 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야 돼. 그거 놓치면은 고통이 찾아와. 계속 메시지를 전했거든요. 그런데 그 경고조차도 우습게 들었어요. 그것도 그냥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오늘 시편 137편 말씀에 이제는 완전히 그냥 다 망해서 다 잃어버리고 그냥 다 그냥 포로로 끌려가서 그때 되니까, 예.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데 이제는 뭐가 허락하질 않냐? 환경이 허락하질 않는 거예요. 예. 포로가 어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겠어요? 노예가요. 그러니까 8절 9절에 그런 애통한 마음 가지고 그런 후회하는 마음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멸망한 땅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도다. 예. 바벨론에게 복수하는 자가 복이 있다. 9절에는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치는 자가 복이 있다. 바벨론의 어린아이들을 잡아다가 바위에다가 머리를 쳐 죽이는 게 그 사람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예. 생각해 보세요. 자기의 왕은 아무런 능력 없이 눈이 뽑혀서 죽고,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는 자기 부인은 바벨론의 남자들에게 노리개로 다 팔려가고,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는 내 피덩이 같은 그런 자식들은 내 눈앞에서 칼에 베어서 다 죽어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슴속에 그 시온을 향한 그리움, 그게 오늘 이제 시편 130편 말씀이에요. 제가 너무 점심 먹고 여러분들 소화도 안 되는데 너무 이렇게 막 눈물 일부러 뽑아보려고 <laughs> 막 이렇게 호소하는 게 아니라, 너무 무거운 이야기 하는 건가요, 제가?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 성경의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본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거를 자꾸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 인간의 본분은 뭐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겠죠. 예. 오늘 이스라엘은 우리예요. 바벨론은 세상이에요. 세상 나라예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에요. 이건 실제 이스라엘의 역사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는 앞으로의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왜요? 이 이스라엘이 우리거든요. 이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앞으로의 우리의 미래가 될 수도 있고 당장 우리의 앞날이 될 수가 있어요. 오늘 시편 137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알기 시작하고 바벨론 같은 세상이 좋아서 그거 따라가서 살다 보면은 이런 서러운 일들이 우리에게 계속 닥치기 시작해요. 국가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예. 아내가 팔려가고 가정이 죽고 자식이 죽고 나라가 멸망하는 그런 서러운 일들이 찾아와요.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또 이 문화들은 어떻게 가고 있죠? 하나님을 배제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깎아내리고 하나님을 제거하고 있고 그런 움직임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면적으로 거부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 가는 직장에서 직장 우리 동료에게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반응이 어때요? 예. 거부할걸요. 예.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하면 어때요? 거부해요. 하나님 이야기하면은 그거 가짜라고 진부하다고 이야기해요. 고리타분하다 이야기해요. 우리가 말씀에서 확인했듯이 지금 실제 미국 교회, 유럽 교회 다 문 닫히고 있죠. 뭐 미자립 수준이 아니라 이미 문 다 닫혔어요. 팔려갔고 우리나라 이제 미자립 시작되고 있죠. 예. 미국 교회, 유럽 교회 주일학교 없어요. 기독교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교육에. 예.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거 따라가고 있거든요.
처음 선교사들이, 그때 선교사라고 해봤자 21, 2살 그런 선교사들이 복음 들고 이 나라에 와서 복음 전하고 교회 세우고 신학교 세우고 그렇게 100년의 역사가 우리에게 쭉 흘러왔는데, 기독교 역사가 우리나라 안에서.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선조들이 기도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싸워왔던 기독교의 유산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우리 안에. 위기죠. 그리고 새 땅에 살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 땅은 어디죠? 바벨론에서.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서러운 일이 여기저기서 막 일어나요. 오늘 이런 말씀과 같이 저는 이 시편 130편 말씀을 계속 읽다가 이번 주에 이게 말씀이 소망이 보여야 되는데 위기가 보이더라고요. 마음이 좀 많이 무거워졌어요. 말씀을 읽다가. 이번 주는 제가 어떤 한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점점 교회 안에 뭐 주일학교, 뭐 청소년 교회학교 예전과 다르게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고 모이기가 힘들어져 가고 있고 렘넌트 운동 한다고 하는데 성도님들의 관심에서 점점 벗어나는 느낌이 들고 그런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큰 방이에요, 큰 방. 점점 주일학교 숫자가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우리 교회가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예. 근데 죄송한 말이지만 참 이렇게 방송하면은 제가 찍으면 어떻게 좀 <laughs> 이야기하기가 되게 껄끄러워요. 근데 솔직히 죄송한 말이지만 우리 교회도 주일학교 수가 줄어가고 있어요. 예, 현실적으로 지금. 예, 중고등부, 초등부, 유년부, 예, 점점 줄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제 다음 세대, 여러분들 결혼해서 여러분들 자녀 세대 이제 교회 떠나요. 예, 교회는 엄마 나가. 예. <laughs> 왜 나한테 그걸 강요해? 이제 이런 세대. 종교의 자유 뭐 이런 거. 때로는 제가 새벽 기도 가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그 느낌이 확 체감이 돼요. 기도의 끈이 끊어지고 있는 느낌. 점점 우리가 금요일시면 모여서 기도 소리가 끊어지고 있는 느낌. 그 어렸을 때 이제 제가 어머니 그 보자기에 쌓여가지고 한 6살, 7살 때 그때 올롱 목사님이 하실 때 그때 이제 거의 매일 교회를 왔던 것 같아요. 이제 새벽 기도를. 이제 그때도 막 뜨거웠죠. 근데 그때 어떤 기도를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때 그 권사님들의 기도 소리가 그 기억이 나요. 그 느낌이 기억이 나거든요. 예. 그걸 보면서 자라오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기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거구나. 정말 좀 건방진 말일 수 있지만 우리 청년들이 잘나서 있는 게 아니라 권사님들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예. 장로님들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올롱 목사님이 그렇게 건강 해쳐가면서 그런 기도가 끊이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세워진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끊어져 가고 있어요. 예. 예전에는 금요일시간 모이면은 정말 우리 같이 기도했잖아요. 뜨겁게 기도하고 뭐 버스 끊기는 게 중요해요. 예. 그냥 기도하고 그러다 돌아가고 잠깐 와서 또 기도하고. 근데 이제 그런 기도 소리가 안 들리기 시작하는 거. 오늘 우리 교회 위기는 그거지 않을까. 예. 그거 딱 하나지 않을까. 시스템이 부족이요? 아니요. 예. 교회 시설이 연약해요? 아니에요. 예. 유희 장로님이 다 고치시거든요. <laughs> 부족한 거 없어요, 우리 교회. 예. 얼마나 좋은 메시지 듣는지, 담임 목사님 메시지, 류 목사님 메시지 들으니까 우리가 메시지 듣는 수준이 이만큼 올라가 있어요. 예. 근데 뭐가 위기냐? 오늘 시편 137편을 보면은 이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는 거죠. 이 사회뿐만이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교인들이 관심은 다른 데 있어요. 그냥 아무 일도 아닌 것에 거기에 갈등하고, 별 그냥 가치 없는 것에 거기에 마음을 상해하고 싸우고, 교회 안에서. 교인들의 관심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인간의 본분을 지키는 거 관심 거의 없어요. 내 이익을 채우는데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서러운 일이 도적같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아침과 저녁에 우리가 말씀 통해서 나눴듯이 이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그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지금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뺏기고 나면은 서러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때는 이제 환경이 우리가 예배하고 싶어도 예배할 수 없는 환경일 수 있어요. 어쩌면 지금 우리는 이렇게 예배하고 있지만 우리 다음 자녀 세대, 그 다음 세대는 이런 예배할 수 있는 공간조차도 없을 수도 있어요. 예배처가. 그날이 오기 전에 예배를 소중히 알아야겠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우리 인생 가운데 우선순위에 중심에 둬야 돼요. 오늘 우리 아침에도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말씀 받았듯이 예배 회복에 대한 거, 내 인생의 가장 중심에 이 예배를 두는 일, 그게 교회를 우리가 든든히 세우는 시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